오늘 시간에는 재물을 흩어준 후 하늘에 들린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그가 재물을 흩어준 후에 하늘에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늘에 들리는 것은 바로 이사야 11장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는 것이 되겠고, 그 하늘에 들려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이제 사망에서 무덤에서 백성들을 구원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재물을 흩어준 후 하늘에 들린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마지막 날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지혜로 열방을 심판을 행하시게 됩니다. 그 열방을 심판을 하실 때 바로 그 지혜를 통해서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백성들의 영혼을 속량을 하셨고, 지혜는 백성들의 그 썩어질 몸의 속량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몸의 속량을 담당한 지혜로 열방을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2장 10절에서 한나의 기도 중에 마지막 날에 일어날 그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 10절에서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자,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마지막 날에 일어나게 될 하나님의 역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때 바로 이제 자기 왕을 통해서 심판을 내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왕이 바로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담당한 지혜가 되겠고, 그 지혜에게 힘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지혜에게 힘을 주실 때 바로 이제 기름을 부으시게 되는데, 이 기름을 부으시는 것이 바로 이사야 11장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 위에 강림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왕을 통해서 여호와께서는 땅끝까지 심판을 하시게 되고, 그 자기 왕에게 힘을 주셔서 그의 뿔을 높이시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뿔을 높이셔서 심판을 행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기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바로 자기 왕이 되겠고, 자기 왕이 바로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되겠고, 그를 통해서 땅끝까지 여호와께서 심판을 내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신다는 것이 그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통해서 그 힘으로 열방을 심판을 하실 것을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 뿔을 높이셔서 원수들을, 대적들을 치시게 되고, 그 뿔을 높이셔서 이방 나라들과 싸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이 높아지게 되는데, 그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기 전에 일어난 일들이 있습니다. 시편 112편 9절에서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자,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는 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는 것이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는 것. 그래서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기 전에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준다는 것. 그래서 그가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준 뒤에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의 뿔이 영광 중에 이 마지막 날에 들리게 되는데, 그가 원래는 바로 이 가난하고 빈궁한 자의 자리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가난하고 빈궁한 자를 통해서 재물을 흩어 나눠주게 하시고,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게 하시고, 이어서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가난하고 빈궁한 자의 육신 안에, 그 가난하고 빈궁한 자의 육신 안에 바로 그 지혜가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비밀을 알고 있었는데 디모데전서 3장 16절에서 그는 육신 안에 나타난 바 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가 바로 몸의 속량을 담당하는 지혜가 되겠고, 그 지혜가 육신 안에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 육신이 바로 사무엘상 2장 10절에서 가난하고 그 빈궁한 자의 육신, 사무엘상 2장에서 그 가난하고 빈궁한 자의 육신 안에 그 지혜가 나타나게 되고 그를 통해서 재물을 흩어 나눠주게 하시고 이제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을 살펴보면 그가 가난하고 빈궁한 자의 자리에 있다가 그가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게 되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린다고 말씀 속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2장 8절에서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113편 7절에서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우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난한 자, 빈궁한 자, 가난한 자, 궁핍한 자가 부와 재물이 있게 되는 자로 바뀌게 됩니다. 시편 112편 3절에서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자, 그의 집에 부와 재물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난하고 빈궁한 자의 집에 부와 재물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시편 112편 9절에서 부와 재물이 있는 그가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난하고 빈궁한 자가 재물을 흩어서 나누어 주는 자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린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 10절에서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자, 여기서 자기 왕이 자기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가난하고 빈궁한 자가 되었었는데 그 가난한 자를, 그 빈궁한 자를 하나님께서 뿔을 높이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112편 9절에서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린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게 되는데 그가 본래는 가난한 자, 빈궁한 자가 되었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장 8절에서 가난한 자, 이 빈궁한 자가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주게 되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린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난하고 이 빈궁한 자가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게 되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린다는 것. 그래서 시편 37편 14절에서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자, 여기서 악인이 원수마귀의 역사를 따라서 칼을 빼고 활을 당긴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칼과 이 활은 바로 그들의 악독한 거짓말이 되겠고, 그 칼과 활로 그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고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난하고 궁핍했던 자가 이어지는 26절에서 종일토록 꾸어주는 자로 바뀌게 됩니다. 시편 37편 26절에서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자, 그의 자손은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백성들이 되겠고, 그래서 그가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래는 악인이 죽이려고 했던 가난하고 궁핍한 자였는데 그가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게 된다는 것. 그리고 이제 여호와께서 그 손으로 그를 붙드셔서 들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37편 24절에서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여호와께서 이제 그의 손으로 붙드셔서 그를 높이 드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가난하고 궁핍한 자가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되겠습니다. 이 가난하고 궁핍한 자의 육신 안에 하늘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3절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자, 하늘에 올라간 자가 계시록 12장에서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간 자가 되겠고, 그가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요한복음 8장 29절에서 항상 여호와께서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자, 그는 항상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게 되고 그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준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이제 이어서 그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들리게 됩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처럼 열방을 향하여 깃발로 들리게 됩니다. 바로 택하신 백성들을 위해서, 택하신 백성들이 살기 위해서 그가 들리게 된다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자가 들리게 되면 택하신 모든 백성들이 무덤을 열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인자가 들릴 때 그때가 바로 이사야 11장 12절에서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실 때가 되겠고, 그 기치를 세우시게 되면 무덤에 들어있던 주 안에서 자는 형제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데려감을 얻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를 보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가난하고 빈궁했던 자가 재물을 흩어서 나누어 주게 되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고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우신다고 말씀하셨고, 이 가난하고 궁핍한 자가 악인이 엎드려뜨리려고 했던 그 가난하고 궁핍한 자가 되겠습니다. 시편 37편 14절에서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래서 이 가난하고 궁핍한 자, 이 가난하고 궁핍한 자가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주는 자로 바뀌게 됩니다. 시편 112편 9절에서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시편 37편 26절에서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자, 종일토록 꾸어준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은 마지막 날에 몸의 속량을 담당하는 지혜를 통해서 이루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재물을 흩어 나누어진 뒤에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112편 9절에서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자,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릴 때가 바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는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가 되겠습니다. 인자가 들릴 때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릴 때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열방을 향하여 심판을 내리시게 되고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을 하시게 됩니다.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릴 때 사망 권세가 끝나게 되고 택하신 백성들에게 사망 권세가 끝나게 되고 주 안에서 자는 형제들이 일어나게 되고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게 되면 각 나라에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백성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다고 시편 112편에서 말씀을 하고 있고, 그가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나누어 준 뒤 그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이 인자가 바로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던 그가 되겠습니다. 이 들리는 인자는 바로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던 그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이 비밀을 바울 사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비밀을 바울 사도는 알고 있었다는 것. 그래서 고린도후서 9장 9절에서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자, 그가 흩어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가 흩어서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었는가? 바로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흩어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다는 것. 그래서 그가 들리기 전에 열방을 향하여 기치로, 열방을 향하여 깃발로 들리기 전에 그가 흩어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비밀을 깨닫고 지혜를 따르면 이 땅에 시험의 때를 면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 사람이 지혜를 따르면 자기 가족까지 이 땅에 임하는 시험과 환난의 때를 면하게 되겠습니다.